어, 우리 앞인데요? 얘네 밀어야 될 것 같은데?
응.
보인다, 앞에. 오십오 방향.
응?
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리셨구만.
응.
진짜 많다. 이조끼 좀 새거 있나? 어, 연막.
팔십오 방향. 또 누구를 패러 다녀볼까? 또 누구를 패러 다녀볼까?
총 맞을 사람 손. 나 게임 끝날 때까지 파밍 안 해도 돼. 오야. 우리 왔던 길, 우리 왔던 길.
S?
어.
여기 있다. 발견.
그, 그게 왜 이제서야 살아나는 거죠, 그 샷발?
그러니까 아까 개판이었는데.
저 당분간, 네, 저, 저 그쪽으로 돌게요.
인하자 우리.
저 북쪽에서 쟤들을 저 봐가지고.
응. 정북 쪽?
아니요, 살짝 애니긴 했어요. 안 쏠게요, 일단.
오케이. 우리도 인하자, 인하자. 저거 우리 봤다, 저거.
봤지만 샷은 좋지 않았다.
응.
미친 자기장 바깥에 쏘네? 미친놈인가? 그걸 실패했다. 됐다. 저들도 옥상 먹거든.
일단 일 번 핑 한 대 쌌거든?
네.
뚝배기가 살짝 깨졌어, 뚝.
아, 투척이 너무 아파. 나이스, 옥상 먹고 쓰죠? 저 남쪽에서 깎아 들어온 애들 볼게요.
으흠.
뭐야, 여기 왜 시체, 괜찮은 시체가 있네? <clears throat> 연막 다섯 개 때문에 우리 연, <clears throat> 우리 연, 연막길도 가능?
으흠. 삼백오 일단 쓰럽고. 다 잡았다. 와, 개오졌다, 뭐.
보급 형 머리 같은데? 네.
보급 처먹는다.
여기 핑에도 하나 있어요.
해외에서 튀어나온다.
화염병이 새끼야. 네. 그 푸페어에 둘이었어요.
으흠.
싸워준다.
이 대 이인가 보다.
사망. 네, 페어에, 페어에 둘 있는 것 같아요. 저 아래로 돈다. 여기까지 돌았어요, 쟤. 오, 미친 씨발. 제발.
다 잡았다.
어, 뭐야?
끝. 와, 십 킬! 십 킬! 십 킬! 두 자릿수임!
와, 퍽!
미쳤음!
빵킬!
빡! 빡!
빵킬! 나 뒤로도 삼백 넘은 것 같은데?
빡! 개오졌다. 개오졌다.
빵킬 치킨!
내가 다 잡았다. 내가 십 킬 했음, 십 킬. 와, 존나 많이 잡았다.
아, 거, 과연 이 와중에 나의 딜량은, 아, 이백.
와.
씨발, 이백이네. 아, 너 이백, 이백 빵킬이면 쪽팔린 수준은 아님? 이백이면 쪽팔린 수준은 아님?
그렇지, 그렇지.
에란겔 갑시다.
와, 씨, 주간 미션이 제일 다 깼다. 순식간에 한 번에.